안녕하십니까, 도깨비 삼촌입니다. 우리 오늘 어디지 이게?
오이 민속 오이.
어, 오일장에 왔습니다. 민속 오일장. 우리 도깨비 식구들과 한번 구경해 보겠습니다. 가자. 네. 돌아다니는데 먹는 거밖에 눈에 안 들어오네 지금. 아, 밥 먹고 나왔는데. 야, 우리 뭐 먹노?
아, 그니까요.
뭐 먹고 이 분식 먹어야 되는 거 아이가?
와, 잠깐만.
잠깐 절로 가보자. 분식집 가보자. 줄 서는 거야. 야, 줄 많이 서는데 패스해라.
아, 여기 안 되겠어요. 와, 여기 안 되겠어.
아, 이거 튀김 먹고 싶은데.
오,
어이씨.
맛있겠다.
순대, 떡볶이, 튀김, 오뎅. 맛있겠다. 맛있겠다. 먹자.
와, 어, 난 준비 준비하겠어.
그럼 종류하고 이런 거 먹어야 돼. 아, 종류장이 아니지. 재래시장. 음, 맛있다.
재래시장 분식집 최고. 아, 준비 준비.
십 분 만에 다 끝났습니다. 아, 밥 먹은 지 몇 분 됐다고 맞지? 네. 음, 다른 거 모르게 제주도에서 제일 맛있는 분식집 찾았습니다. 제주 오일시장. 아, 씨, 맛있네. 야, 다른 거 먹으러 갖고 가자.
네, 그렇죠.
가자, 가자. 어, 아, 씨, 터졌다, 터졌다. 오, 어, 어머, 어, 어, 사장님, 이거 얼마예요? 사만 원? 고민 중.
제가 저는 국산으로 작업.
국산은?
수입산 은보리 이십 원이면 국산은 백 원이랍니다.
어. 이런 거.
피어싱도 있어요, 사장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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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어, 피어, 피어싱.
피어싱. 그거 너무 예쁘죠? 잘 어울린다.
피어싱 안 할까? 이게 다예요?
<laughs> 지금 지금 맞네 머리 스타일을. 아, 여기 사장님?
어,
머리 지금 약간, 약간 좀 아티스트적으로 조금 특이하시죠?
어, 종류가 너무 조금밖에 없어요, 이거.
어쩔 수 없어요.
아, 좀 많이, 좀 많이 있어야지.
많이 나가고.
무 얼마나? 무.
아닙니다, 대한민국.
삼촌, 이거 일요일 날 해도 팔아도 돼?
아니, 음, 맛있다.
맛있어요?
오징어 젓갈, 픽. 어디 두 개.
지금 먹을까요?
네, 지금 먹을 거예요. 니, 니 뭐 먹고?
저도 꼬지 먹겠습니다.
니는?
감사합니다.
불락 서누다 나시고.
샌드위치 하나 먹고. 네, 저는 푸. 예, 예, 자, 예, 저는 두 개, 두 개. 네. 뭔지 모르겠지만. 음, 맛있다. 저 이제 도저히 배불러서 먹지 못하겠어, 이제. 집에 가자.
네, 맛있다.
이 영상 나올 수 있을지 모르겠는데, 여러분. 어, 오일장시장에서 짧게 찍고 이제 집에 갑니다. 다음에 또 좋은 영상 만나볼게요.